킹 오브 싱어즈 이 십이 회 강문경의 압도적인 무대. 윤명선 작곡가 강문경의 무대는 안티팬도 부끄러워할 것 한 명의 트로트 슈퍼스타 탄생 예고. 이천이십오 년의 봄, 한국 트로트 음악계는 또 한 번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킹 오브 싱어즈 이의 십이 회에서는 강문경의 압도적인 무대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동안 강문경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주목받아왔지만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무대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번 무대의 영향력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 팬들만이 아니라 그를 비판적으로 바라봤던 안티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저 노래 한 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그의 무대를 보고 강문경의 무대는 안티팬들조차 부끄러워할 정도로 감동적이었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강문경의 새로운 모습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적 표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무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그의 패션과 퍼포먼스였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과는 다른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한 강문경은 마치 명품 브랜드의 패션쇼를 방불케 하는 의상으로 등장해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그만의 독특한 연기와 퍼포먼스로 무대의 분위기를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그의 이 색다른 접근 방식은 트로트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일부에서는 이를 통해 강문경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또한 강문경은 무대에서 보여준 자신감과 여유로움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한 번도 긴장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며 오히려 관객들과 소통하며 프로다운 모습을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본 팬들은 강문경이 정말 트로트의 진정한 스타가 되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과거의 구시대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세련되고 현대적인 장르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문경의 이번 무대가 왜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을까요? 첫째로, 강문경은 트로트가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라 예술적인 가치가 충분히 있는 장르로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서 무대 위에서의 시각적 요소와 감정적 전달까지 모두 포함하는 종합예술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시도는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을 넘어 예술적 깊이를 추구하는 새로운 시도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무대가 주목받은 또 하나의 이유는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들이 직접 강문경을 칭찬했다는 점입니다. 이미 많은 음악 전문가들이 강문경의 음악적 역량을 인정하고 있으며 그를 트로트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윤명선 작곡가는 강문경의 무대를 보고 그의 무대는 정말 대단했다. 그의 퍼포먼스와 노래가 그동안 그를 비판했던 사람들조차 감동시킬 것이라며 그의 변화를 극찬했습니다. 윤명선은 또한 강문경의 무대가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동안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의 취향으로 여겨졌지만 강문경은 그 틀을 깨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시켜 더욱 넓은 세대층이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문경의 도전은 트로트를 더욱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장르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기존 트로트와는 확연히 다른, 보다 혁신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문경 외에도 이번 방송에서 주목할 만한 가수는 누구일까요? 바로 진해성입니다. 진해성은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 신곡을 선보이며 또 다른 트로트의 진화를 예고했습니다. 진해성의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편곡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신곡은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기존의 트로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무대 연출과 안무, 그리고 스토리텔링까지 결합하여 마치 하나의 작은 콘서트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진해성 역시 트로트를 젊고 역동적인 장르로 끌어올리고 있으며 그의 활동 역시 트로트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가 가질 수 있는 감성과 정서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어 트로트를 사랑하는 다양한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진해성의 무대는 트로트의 클래식한 면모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점에서 매우 혁신적이었습니다. 그의 신곡은 대선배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곧바로 음원으로 공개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진해성이 트로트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를 것임을 시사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과 진해성, 두 가수는 각각의 방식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패션, 그리고 음악적 도전으로 트로트를 예술적인 영역으로 끌어올리고 있으며, 진해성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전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전반적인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현재 트로트는 과거의 이미지를 넘어서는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 두 아티스트의 활동은 그 변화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으며, 그들의 도전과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파격적인 무대와 독창적인 스타일은 트로트를 좋아하는 기존 팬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강문경은 그동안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패션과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예술적인 면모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스타일과 개성을 녹여낸 독특한 연출로 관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대적이고 세련된 장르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강문경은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더 이상 고정된 틀에 갇히지 않고 무한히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진해성 역시 그의 결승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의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세대 간의 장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에서도 뛰어난 솜씨를 발휘하며 트로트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경연 무대를 넘어 작은 콘서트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으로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차원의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아티스트는 모두 트로트가 여전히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장르임을 입증하고 있으며, 그들의 음악은 단지 한국 내에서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그동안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어왔지만 최근 몇 년간 다양한 트로트 프로그램과 신인 가수들의 등장이 트로트의 인식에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닌 세대와 국경을 넘나드는 글로벌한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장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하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그들이 보여주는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장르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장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으며 그들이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무대와 음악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 것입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예술적이고 창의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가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장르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들의 음악과 활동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한국 트로트의 최근 변화와 혁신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파격적인 스타일이나 신곡 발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으며 대중음악의 중요한 장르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그 흐름을 이끄는 중심 인물들이며 그들의 활동은 단순히 트로트의 부흥을 넘어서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을 더 깊이 살펴보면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확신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변화는 그가 보여주는 패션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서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의 최근 변신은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패션계와 예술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만큼은 자신이 가진 카리스마와 개성을 전면에 내세우며 단순히 노래하는 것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표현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서 하나의 미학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예술적 도전은 트로트의 무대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진해성의 경우 그의 신곡 발표는 단순히 음악적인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적인 완성도를 자랑하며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사례로 평가됩니다. 진해성은 경연 무대에서 신곡을 통해 기존의 트로트 틀을 과감하게 깨뜨리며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이고 감성적인 스타일로 풀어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들에게 트로트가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또한 그가 선보인 풍성한 무대 연출과 스토리텔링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 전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진해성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장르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중화는 단지 트로트 팬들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트로트의 인기는 이십 대, 삼십 대까지도 아우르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있으며 이는 강문경과 진해성의 활동 덕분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들의 음악적 색깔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독창성으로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다면 이제는 세대와 취향을 초월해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트로트를 더 이상 옛날 음악으로 치부하지 않도록 만들었고 새로운 트로트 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문경과 진해성은 해외 시장으로의 확장을 모색하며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이제는 그들의 음악이 해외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기획사에서는 트로트를 세계 시장에 맞게 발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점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해외 공연을 통해 트로트를 알리는 과정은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가 이제 단지 한 나라의 문화적 특산물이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이 즐길 수 있는 장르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강문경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프로젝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예고한 새로운 프로젝트는 단순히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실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문경은 그간 트로트에서 보여준 자신만의 색깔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트로트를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진해성 또한 활동을 멈추지 않고 신곡 발표와 다양한 공연을 통해 그만의 트로트 세계를 더욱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하는 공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진해성의 신곡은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혀나갈 것입니다. 트로트가 예술적, 음악적 경계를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가는 과정에서 진해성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가 시작된 가운데 강문경과 진해성은 그 중심에서 트로트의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도전과 혁신은 기존의 틀을 넘어 트로트를 단순히 전통적인 장르에 그치지 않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를 세련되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구성하며 그 매력을 새로운 세대와 더욱 폭넓은 대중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새로운 패러다임. 강문경은 최근 몇 년간 음악뿐만 아니라 스타일과 퍼포먼스에서 큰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그가 선보인 파격적인 무대와 의상은 그를 단순한 가수에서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확립시켰습니다. 패션과 무대 퍼포먼스에서의 새로운 시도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독창적이고 예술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안겨주었고 음악 관계자들 역시 그의 예술적 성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문경의 변화는 음악계 전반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각 무대에서 이야기를 전달하고 감정을 표현하며 음악을 통해 관객과 깊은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재정의하며 그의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을 참고한 패션 브랜드들이 협업을 제안하는 등 강문경은 트로트가 단순히 가수의 장르에 그치지 않고 예술적인 표현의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신곡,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 진해성은 결승 무대에서 발표한 신곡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해성은 신곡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트로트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그가 과거의 트로트 이미지를 벗어나 새로운 트로트를 창조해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스토리텔링과 안무, 그리고 무대 연출까지 결합된 완성도 높은 공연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경연 무대에서조차 자신만의 콘서트를 만들어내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곡이 공개된 이후 그 곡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대선배들 또한 그 신곡의 가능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이 언급한 것처럼 진해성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구성하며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도 충분히 소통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새로운 세대를 위한 음악. 강문경과 진해성은 각기 다른 스타일로 트로트를 새롭게 변모시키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한 장르에 그치지 않고 더 넓은 대중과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닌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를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시도를 거듭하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음악적 시도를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이들의 활동을 보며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들의 음악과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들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두 가수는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그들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 사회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음악과 패션, 퍼포먼스를 아우르는 예술적 시도로, 진해성은 섬세한 감성과 강력한 보컬로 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으로의 확장 가능성. 트로트의 발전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일부 기획사에서는 트로트가 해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이미 해외 무대에서의 공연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하나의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다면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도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트로트의 해외 시장 진출은 단순히 한국의 전통 음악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고 있는 감성과 에너지를 세계와 공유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의 활동은 트로트의 새로운 국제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이는 향후 한국 음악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의 미래. 강문경과 진해성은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혁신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강문경은 새로운 프로듀싱 프로젝트를 통해 음악적 다양성을 더욱 확장하고 진해성은 그가 만든 신곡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예술적 깊이를 더해갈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활동을 지켜보며 또 다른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줄 트로트의 미래는 더욱 역동적이고 흥미로운 변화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결국 트로트는 과거의 전통적인 음악 스타일을 넘어서 현대적인 감각과 예술적 도전으로 한층 더 진화하고 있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은 그 주인공으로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들이 일으킬 음악적 혁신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강문경과 진해성의 시대가 곧 도래할 것입니다.